슬기로운탁구생활 41편 멘탈이 승리를 좌우한다. 윤지씨의 회심의 스윙은 좌회전을 생각지 못하고 헛스윙을 하고 말았다. 영진이의 아쉬움은 표정에서 숨길 수가 없었다. 복식 파트너에 대한 실망이 아닌 경기를 못 끝낸 아쉬움이라 생각한다. 나도 가끔은 파트너의 실수에 나도 모르게 인상을 쓰게 된다. 이는 파트너에 대한 불만이 아니고 순간의 아쉬움이라 하는 게 맞겠다. 나의 실수에도 스스로 인상을 쓰게 되니 말이다. 파트너끼리 이해해야 할 부분이라고 말하고 싶다. 결국 명승부로 이어진다. 세트 스코어 2대2에서 듀스까지 가고 말았다. 상하위 부수의 조합 복식에서는 서로의 조합에 의해 듀스에서는 쉽게 경기가 끝나지 않는다. 승부는 어떻게 될 것인가? 윤주씨 서브에 혜경 누님의 리시브로 듀스는 시작한다. 영진이가 사인을 넣는다. 임표영도 리시브 사인을 넣는다. 치맥 당번을 피하기 위한 서로 작전이 치열하다. 윤지씨가 커트 서브를 넣었다. 혜경 누님은 커트로 영진이 백쪽으로 응수를 한다. 영진이가 백드라이브를 걸었다. 임표영이 백쪽에서 쇼트로 민다. 윤지씨가 백쪽을 지키지 못하고 한 점을 주고 만다. 듀스에서의 한 포인트 앞선 건 심리적으로 여유가 있다. 이제 혜정 누님 서브, 영진이 리시브 차례이다. 영진이가 리시브 전에 윤지씨에게 귓속말로 속삭인다. 윤지씨가 씩 웃으며 자리를 잡는다. 보통 이때 파트너는 어떤 말을 하게 될까? 임표용은 혜정씨 짧게만 넣어 라며 작전을 노출한다. 영진이는 짧은 서브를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 혜경 누님이 서브를 넣는다. 그런데 긴 커트 서브가 되었다. 짧게 넣으려던 서브가 길게 들어간 것인지 페이크 작전인지 생각하는 순간 영진이가 드라이브로 화쪽으로 보내고 임표용이 스매싱을 한 공이 테이블 밖으로 나간다. 영진이 나이스! 모두 의외의 서브를 공격으로 성공시키며 다시 듀스로 만든 영진이에게 박수를 보낸다. 그게 나가네. 끝날 수 있었는데 기다렸던 공을 스매시한 것이 나갔다며 임표용이 한마디 하신다.
어느 팀도 두 점을 연속 득점을 못하고 스코어는 13대 13으로 이어졌다. 게임을 보며 재미는 있으나 치맥을 기다리던 타팀 선수들이 한마디씩 한다. 야, 21점까지 하겠다. 정재형의 얘기. 배고파요, 빨리 끝내요. 이기는 편 우리 편. 선미씨가 얘기를 한다. 제가 다 떨리네요. 우성이가 재미있는 경기를 본다며 이야기를 한다. 긴장을 풀려는 생각이었을까. 이제 끝내야지, 윤지씨. 바로 끝내줄게. 임표형이 기싸움에 말을 던진다. 저희는 여기까지 온 것만 해도 잘하고 있는 거예요. 윤지씨가 최약대팀이 결승에 듀스까지 왔다며 얘기를 한다. 난 여기서 승부를 예감을 했다. 잠깐의 긴장감이 흐르고 영진이의 사인을 받고 윤지씨의 서브로 게임이 계속된다. 혜정누님의 리시브를 위한 임표형의 사인도 보내진다. 윤지씨의 서브는 역시 커트 서브였다. 짧게 커트를 넣으려다 네트에 걸려서 서브 범실이 나왔다. 찬스! 혜정누님이 윤지씨의 서브 범실에 화답을 해준다. 영진아, 사인을 잘 줘야지. 범실 사인을 주면 어떡해. 임표영이 완전 기싸움에서 승기를 잡는다. 미안. 서브 범실의 파트너인 영진이에게 윤지씨가 미안한 표시를 한다. 이제 혜정누님의 서브를 영진이가 어떻게 리시브하느냐에 승부는 마무리가 될 수도 있다. 양팀은 사인을 테이블 밑에서 주고받고 마무리하려는 팀과 다시 듀스로 기사회생하려는 팀의 머리싸움이 벌어진다. 혜정씨, 이번에도 길게 넣어봐. 또 거는지 보자. 임표영이 또 작전을 노출한다. 과연 이번엔 어떨까? 혜정누님의 서브는 11대 10에서의 같이 긴 커트 서브이다. 이번엔 한 점 앞선 상황에서의 같은 서브이다. 영진이는 어김없이 드라이브로 포핸드 쪽으로 공을 보낸다. 임표형의 스매싱 실수를 했던 그대로 시스템이 벌어졌다. 아까의 스매싱 실수를 생각해서일까. 임표형은 이번에 포핸드 블록으로 화쪽으로 가볍게 길게 보낸다. 이제 윤지씨 차례이다. 포핸드 쪽으로 공을 따라가며 겨우 상대 코트에 넘겼다. 못 받을 걸 예상했을까. 혜정 누님이 어? 하며 상대 코트로 넘기며 영진이는 기다렸다는 듯 강한 스트로크를 친다. 결승전 듀오스 긴 랠리는 너무도 재미있는 상황이 벌어진다. 영진이의 스트로크를 임표영이 쇼트로 백쪽 코스를 빼며 기나긴 치맥대전의 마침표를 찍는다.
와, 보고 있던 모두 기나긴 명승부의 마무리를 보며 환호성을 지른다. 윤지씨 많이 힘들었네. 여차하면 질 뻔했네. 임표형이 어려운 경기를 했다며 윤지씨의 실력 향상에 혀를 내두른다. 둘의 복식 케미가 장난이 아닌데? 주말 낮에 영진이가 가르쳐주고 있나봐요. 정보를 들은 내가 윤지씨 실력의 비결을 영진이라고 공개방송을 한다. 어쩐지 서브를 안 타니 어렵네. 혜정 누님이 어려운 승부를 했다며 이야기를 한다. 오늘 너무 재미있었어요. 패자 영진이도 아쉬웠지만 기대 이상의 선전에 대한 표현을 한다. 자, 모두 맞짱꾸로 가시죠. 윤지씨가 기꺼이 치맥 당반을 자처하며 장소를 안내한다. 결승전 너무 재밌었어요. 모두 오늘의 숨막히는 대전을 보고 평가를 한다. 형님, 서브 작전 혜정 누님이 잘못 넣은 거예요? 아니면 페이크예요? 내가 궁금하다며 물었다. 11대 10에서 짧게 놓으라고 했는데 길게 들어간 거? 네, 혜정씨 실수지. 짧게 넣으라고 한 거였어. 난 그런 페이크 모르는 정직한 사람이잖아. 하하, 탁구는 정직하면 안 되는데? 서브로 속이고 코스로 속이고 해야 되는데. 모두 임표형의 정직한 사람 얘기에 웃음을 터뜨린다. 질탁구 뒤풀이는 이제 빠질 수 없는 자리가 되어 있다. 내기를 하였던 누가 이겼던 탁장에서의 뒷이야기가 서로에게 즐거움을 주는 자리이다. 난 아까 임표형 팀이 이길 줄 알았어. 내가 이야기를 꺼냈다. 실력상 이렇게 어렵게 이길 팀이 아니죠. 우성이가 맞장구 친다. 아니, 그게 아니고 아까 임표형이 영진이에게 범실 사인을 줬냐며 얘기했을 때 윤지씨가 저희는 여기까지 온 것으로도 만족한다는 듯 얘기를 했거든. 멘탈 집중력에서 졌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 아, 그런 뜻이에요? 우성이가 나의 깊은 뜻에 공감한다. 우성이 너도 게임 중에 가끔 멘탈 약해지는 소리를 하더라고. 네? 어떤 말이요? 이기고 있다가 상대가 쫓아오면 이거 지겠다라고 생각하는 말을 자주 하더라고. 게임 중 그런 마음가짐이 승패를 가르는 멘탈 집중력이라고 나는 생각하고 있거든. 네, 생각해보니 자주 하는 것 같아요. 내가 민감한 건지 모르겠지만 그런 말 하지 말아야 한다고 생각해. 너가 다른 경기를 보고 있더라도 역전되겠는데요? 이런 말 가끔 하는데 하면 안 돼. 듣는 입장에서 역전당하라는 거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거든. 네, 저는 몰랐어요. 우성이가 나의 말의 뜻을 알았다고 대답을 한다. 나만의 생각일까? 주위에서 경기 중 경기를 예측하듯 역전, 서브 미스 등을 얘기하면 신경이 많이 쓰인다.
이런 말에 신경을 쓰는 자체가 멘탈이 약한 거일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든다. 전지적 구독 시점, 주위에서의 경기 중 경기의 예측 발언, 심리적으로 방해가 되시나요? 42편 비밀로 해주세요. 42편 비밀로 해주세요. 다음 주 금요일 18시에 찾아옵니다. 형, 알고 있다면서요.